예, 이거 폭스바겐 페이튼 차량입니다. 페이튼 차량인데 지금 하체에서 소리가 나가지고 들어온 차량이에요. 키로수는 27만 9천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고 어디서 소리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거 폭스바겐 페이튼 차량인데 지금 노면이 안 좋으면 하체 잡소리가 난다 그래서 지금 들어온 차량이에요. 예. 예, 보시면 예, 이렇게 소리가 나요. 예, 이제 쇼바 탈착했습니다. 소리 나는데 다른 거는 다 교환했어요. 뭐 tension strut, lower tie, 활대 부싱, 활대 링크, upper tie 싹 교환을 했어요. 근데도 방지턱 넘을 때 소리가 나서 손님한테 말씀드리고 쇼바 신품은 비싸니까 재생 쇼바로 해서 일단 교환해서 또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게 뗀 거예요. 예. 이게 재생해 온 거. 예. 장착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쇼바 mounting 장착해서 이제 장착하겠습니다. 장착해서 시운전 한번 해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앞에 쇼바 교환하고 지금 운행하는데 이게 방지턱 넘어도 이렇게 소리가 안 납니다. 예, 이대로 마무리해서 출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